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순종의 항아리를 채웠습니다. 그래서 순종해서 오늘 나오셨어요. 여러분들 1차 항아리 채우신 거예요. 두 번째 날 채워야 되는데 두 번째 항아리 따라합니다. 고난도 아구까지 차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번 두 번째 항아리는 고난의 항아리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교회 나온 그 순간부터, 아니 더 나아가서 성령을 받고 난 그 이후부터는 그냥 행복 시작이 돼야 되는데, 아니 직분 받아가지고 순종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고난이 더 다가오는지. 내가 예수님 안 믿고 교회 안 다녔으면 내가 아쉬울 것이 없는 사람인데 내가 뭐 하려고 이렇게 직분 맡아가지고 고난을 이렇게 지질이 고생을 하는지. 그런데 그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가기 위한 하나의 통로입니다. 무슨 통로요? 축복의 통로인 것입니다. 비행기가 이륙하려면 기름이 다 차야 됩니다. 기름을 가득 채우지 않고는 비행기는 이륙이 절대 허가가 되지 않습니다. 초등학생은요, 6년 과정을 다 이수해야 중학교 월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 그냥 다니기 힘들어요. 몸이 안 좋아요. 그냥 학교가 멀어요. 그래서 나 그냥 5학년에 월반해 주세요. 말이 안 됩니다. 군 제대는요, 나라가 정한 복무 기간이 있습니다. 육군 21개월, 해병 21개월, 해군 23개월, 공군 24개월. 만기가 차야 전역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섯 항아리에 물이 가득 찰 때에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항아리 고난이 차야 됩니다. 시편 105편 17절 이하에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야훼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요셉이 종으로 팔려가서 발에 착고를 차고 몸은 쇠사슬에 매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어떤 말씀이요? 꿈을 주셨던 말씀. 고난이 차야, 기한이 차야 기적이 일어나는데, 오늘 이 요셉은 17살 때에 하나님께서 두 가지 꿈을 주셨어요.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응답이 된다는 거죠. 창세기 37장 7절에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 곡식단이 자기에게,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에게 절을 했다. 창세기 37장 9절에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눈치 없이 형들에게 또 자랑하는 겁니다. 내가 또 꿈을 꾼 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해와 달과 11별까지도 나에게 절을 하더라.
예, 하나님께서 이 말씀, 이 약속, 이 꿈을 언제 주셨느냐? 17살 때. 사실 17살인 고등학생이 아무것도 모르는 철없는 아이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명해서 불러서 꿈을 주시고 이렇게 복을 주시겠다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17살에 꿈을 주셔서 야, 이제 나는 이제 되나 보다, 꿈이 이루어지나 보다, 뭐가 되는 줄 알았는데 18살, 19살, 20살이 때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오히려 형들에게 미움 사가지고 애굽 나라 종으로 팔려갑니다. 창세기 41장 46절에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이제 애굽 나라 왕 국무총리가 되기 위해서 애굽 나라 바로 왕 앞에 설 때가 바로 몇 살이냐? 30세가 됩니다. 17세에 하나님께서 11별이 무슨 해와 달과 모든 별들이 절을 하고 곡식단이 절하고 뭔가 금방 이루어질 것 같았는데 13년이 지난 것입니다. 고난이 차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고난을 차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요셉은 13년을 찼는데 여러분, 고난이 길수록 고난이 무거울수록 하나님 주시는 은혜는 더 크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의 착고와 고통의 쇠사슬에 묶인 연단의 시간이 가득 차야 되는 것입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요셉 대신에 누가 대신 팔려갈 형제도 없고 이웃도 없고 친구도 없습니다. 내가 내게 주신 십자가 달게 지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끝까지 채워지면 고난이 축복으로 되고 물이 변해 포도주가 되지만, 고난이 힘들다고 지겹다고 어렵다고 해서 요령 부리고 대충하고 도망가 버리면 고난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생으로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고난을 채우면 거기에 놀라운 국무총리라는 축복이 기다리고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난은 끝이 없이 하나님이 정하신 고난 시와 때를 알 수 없으므로 그냥 묵묵히 채워나가면 하나님께서 뜻을 알려주실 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요셉은 보면요, 13년 동안 혹독하게 착고와 쇠사슬로 노예생활, 종살이, 정말 짐승 같은 대접을 받으면서 일만 죽어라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아무런 잘못 없이 자기가 무슨 잘못이라도 있으면 벌이라도 받는데 잘못한 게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꿈으로 인해서 오히려 형들에게 질투와 시기의 대상이 돼서 미움받아서 종으로 팔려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꿈을 안 주셨으면, 하나님이 안 불러주셨으면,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았으면 내가 이런 고생 안 할 텐데 1년도 아니고 13개월도 아니고 13년 동안 이렇게 부모 떠나서 고생을 할 수 있을까?
요셉은 아버지 심부름으로 간 겁니다. 자기 일보러 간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 심부름 받아서 뭐 했습니까? 그 자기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자기를 구덩이에 파서 죽이려고 했고, 그 13년 동안 생고생시킨 그 형들, 형 같지도 않은 그 형들, 왼수 같은 그 형들, 그 형들 입에 밥을 넣어주기 위해서 아버지 심부름으로 도시락을 낑낑대고 어린아이가 형들에게 도시락 가지러 갔는데 자기를 팔아버린 것입니다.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내가 뭐가 부족합니까? 내가 잘못한 것은 없고 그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살려고 몸부림친 것밖에 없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오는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대답 없습니다. 13년간 고난의 항아리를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13년 동안 그 고난의 신학교에 들어가서 고난을 잘 감수하고 견디고 참고 나갈 때 국무총리라는 자리가 지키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나중에 자기 형제 가족들을 불러다가 애굽에서 또 다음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해서 가나안으로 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수행하기 위한 고난인 것입니다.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민족을 살리는 영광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13년 동안 받은 고난의 길은 내리막길이 아니라 총리가 되기 위해 올라가는 영광의 길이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그 직분과 사명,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고난을 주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영광의 길로 저 하늘나라 종국전원 상급과 면류관 받아 쓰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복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 자손들이 복을 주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선택해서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서 단련하고 견고해지게 하고 하나님을 찾게 만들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어서 국무총리 같은 신분상승, 왕 같은 권세 있는 신앙으로 명령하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면, 믿음으로 선포하면 그대로 왕이 말하면 이루어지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권세를 주셔서 이루어지게끔 하려고 하는 계획이 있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여러분 고난이 있을 때 끝까지 견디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 항아리 실어 나르고 둘째 항아리 실어 나르는데 힘들어요. 어깨 빠져요. 팔 아프고 관절도 아파요. 허리도 아파요. 그런데 물을 길어 날라야 됩니다. 옆에다 수도꼭지만 호스를 연결한 것이 아닙니다. 길어 날라야 됩니다. 몽골에도 물이 없어가지고 그 수 10km 이상 아니면 가까워도 5km 이상 그 어린아이들이 그 통, 썩은 드럼통 같은 것을 들고서, 한국에 있는 아이들은 엄마 아빠한테 땡깡 부리고 장난감 사달라고 발을 동동 구를 텐데 이 아이들은 엄마 아빠를 넣어서 물을 기르러 저 추운데 주유소같이 물 파는 거기 가서 물통을 받아옵니다. 이 먼 거리에서 물을 실어 나르는 겁니다.
지금 어렵게 여러분들을 환경에 힘들게 하는 환경이 있습니까? 고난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보디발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보내신 보디발의 아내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나를 핍박하고 나를 공격하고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나는 하나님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하는데 왜 나한테 이렇게 대우하지? 이상할 것 없어요. 그 사람들은 여러분 특별 과외 선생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을 견고하게 하고 단련하게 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람만 옆에 있어봐요. 그냥 오냐 오냐만 해줘봐요. 기도합니까? 안 합니다. 억울한 일 있어야 나와서 울며 불며 하나님께 살려주세요. 병이 걸려야 하나님께 나와서 치료해 주세요. 금식이라도 하고 기도원에도 올라가서 기도하는 거지. 그저 나에게 좋은 사람만 있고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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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마음 따뜻하고 그냥 나를 사랑해주는 권사님만 있어보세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로 여러분 여기시고 미워할 것이 아니라 맞대응할 것이 아니라 감사하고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8절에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사랑하니까 하나님께서 고난 주시는 거고 살아있으니까 고난이 있는 겁니다. 죽은 사람은 고난이 없어요. 이제 졸업하는 겁니다. 고난의 학교를. 저와 여러분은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 고난의 학교를 졸업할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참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30절에 모세는 어떻습니까? 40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 산광야 가시떨기 및 불꽃 가운데에서 그에게 나타났다. 뭐가 됐다고요? 40년이 어떻게 됐다고요? 지나갔다고요? 참에. 40년이라는 고난이 참에 합격! 이제 광야 신학교를 졸업해라. 하나님 명령을 받아서 능력 있게 쓰임받게 되는 종이 된 것입니다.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대신 채워주지 않습니다. 기한은 하나님이 정하시고 그 기한을 채우는 것은 내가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물을 채우라 명령하시는 것이고 채우는 것은 내가 채워야 되는 것입니다. 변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 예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다 각자 분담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할 일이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오면 나오는 것이 있는데 뭐냐? 눈물입니다. 다윗이 블레셋인들에게 잡혔을 때 부른 노래가 있는데요. 시편 56편 8절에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나의 눈물을 하나님 병에 담아서 그 병에 다 가득 찰 때 그것을 부어주십시오. 그리고 나를 기억해 주옵소서.
우리 몸에서 나오는 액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땀, 둘째는 피, 셋째는 눈물, 다 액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셋 중에 마음과 직결된 것이 눈물이에요. 피는요, 바늘로 찌르면 나와요. 쉽게 나옵니다. 아파서 그렇지. 땀은요, 더우면 나오고, 일할 때 나와요. 그냥 쉽게 나옵니다. 달리기만 잠깐 해도 땀이 나와요. 추운 겨울에도 잠깐만 뛰어도 나옵니다. 눈물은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감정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멀쩡하게 눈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눈물의 분량을 보신다. 제가 이렇게 예배를 드려보면 언제부턴가 눈물로 기도하는 분들이 보이질 않아요. 응? 이 가물어 메마른 땅을 살아서 그런지 눈물도 메말라서 애지간하면 흘리질 않아. 그런데 또 가만 보면 드라마 보고는 잘 울어. 아이고, 저 불쌍해서 어떡해, 불쌍해서. <clears throat> 그 사람 안 죽었어요. 연기예요, 연기. 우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울질 않아요. 찬송을 부르면서 언제 울었었는지, 말씀 듣다가 운 적이 얼만지, 기도하다가 운 지가 언젠지. 순수함이 사라졌나요? 감정이 메말랐어요? 돌처럼 굳어졌습니까? 삶이 빡빡합니까? 연륜이 쌓여서 그렇습니까? 이제 애지간한 걸로 안 울어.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병에 담아 그 눈물을 계수하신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일하면서 흘리는 눈물 정말 보배로운 것입니다. 그 어떤 반짝이는 다이아몬드보다 더 반짝이는 것이 눈물인 것입니다. 봉사하다가 눈물 흘리고, 억울해서 얻어 터져서 오해를 받아서 이런저런 이유로 흘리는 눈물, 하나님 감사해서 흘리는 눈물, 불쌍해서 그 영혼을 보고 정말 마음이 아파서 흘리는 눈물, 그 모든 눈물을 병에 담아 하나님 채워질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쓰실 때 먼저 크고 작은 어려움을 주시고 단련하신 후에 하나님 쓰신다. 고난은 우리를 성숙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아주 놀라운 효과가 있고 그런 특효약입니다. 아무리 돌짝 같은 마음이고 교만을 떨어봤자 하나님께서 한번 딱 쳐버리면 그때는 천부여 의지 없어 손들고 안 올 수 없다. 모든 인생들이 교만을 떨지만 하나님 없는 것처럼 큰소리 치지만 당장 죽게 됐을 때는 하나님 찾게 돼 있습니다. 연단되지 않은 사람은 마치 야생마처럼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그냥 경고망동합니다. 내 주먹을 믿어라.
온갖 나쁜 짓은 다 하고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고 하나님 일 방해하고 그렇게 살지만 연단된 사람, 그러니까 고난을 많이 통한 사람은 부드러운 사람이 됩니다. 조그만 일에 화내지 않습니다. 조그만 일에 금방 자기의 본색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성을 잃지 않습니다. 고성을 내지 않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이 없으면 안 돼요. 고난이 필요합니다. 독감 예방주사를 맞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면역력을 기르기 위해서 독감 바이러스를 소량으로 집어넣는 겁니다. 약간의 고난을 통해서 더 큰 고난을 견딜 수 있는 면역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라는 것은 아프다고 예방주사 안 맞겠습니까? 이제 코로나19 백신이 나오면 서로 맞겠다고 돈에 돈을 올려서 받으려고 할 거예요. 맞으려고 할 거예요. 나부터 맞으려고 할 거예요. 그 고난인데 왜 그렇게 어렵게 힘들게 맞으려고 합니까? 고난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로마서 12장 3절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우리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고 행동하라. 그러니까 믿음만큼 하나님 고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있다는 것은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먼저 주셨다는 것입니다. 견딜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극복해야지 다른 방법으로는 이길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에베소 4장 7절에 믿음만 우리에게 분량대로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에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은혜도 분량대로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가 족하게 여러분들 합당하게 거기에 맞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그릇을, 항아리를 말씀드릴게요. 고난의 항아리가 들어왔으면 함께 병행해야 되는 것이 인내입니다. 세 번째는 인내의 항아리입니다. 인내가 아구까지 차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고난만 오면 뭐합니까? 고난을 인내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물 깃는 것이 힘들어. 물 깃는 것을 성공적으로 6항아리 다 채우기 위해서는 그냥 고난으로 끝나면 안 되고 그걸 인내해야 되는 것입니다. 인내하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가 수반돼야 됩니다. 믿음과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마리아의 기다림. 요한복음 2장 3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보셔요. 하인들이 마리아에게 포도주가 없어요.
그랬더니 마리아가 어떡하냐? 야, 가서 포도 열매 과수원에 가서 포도 주인한테 돈, 신랑 신부 주인에게 돈을 받아다가 돈을 지불하고 포도 빨리 사와서 빨리 담가라. 내가 갖고 와라. 내가 담가 줄게. 뭐 이렇게 내가 하려고 하지 않았다. 마리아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이 해결하지 않고 마냥 기다리기만 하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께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아프다고 해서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냥 해결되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한 겁니다. 인내한 겁니다. 하나님께 요청한 것입니다. 도와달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저는 딱 보면 아, 우리 용산 성전의 성도님들은 믿음이 보통 믿음이 아니야. 태산 같은 믿음이야. 저렇게 태어날 수가 있을까? 나 같으면 금식하고 기도할 텐데 저분들의 믿음은 보통 믿음이 아니야. 용산 성전은 수준이 있어. 기다리지만 않고 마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예수님께 맡기고 간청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는가 기다렸다. 인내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5절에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말씀을 하시기 전까지는 니네들은 그냥 가만히 기다려. 너희들이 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도 전에 야, 예수님이 뭘 할 수가 있겠어. 그때까지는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이에요. 소문이 없어요. 예수님에 대한 어떤 안내가 없습니다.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무슨 기적을 행하셨을 적도 없고, 그러다 보니 야, 예수님이 무슨 사람이잖아. 뭘 알겠어. 대패질하고 망치질 톱질밖에 더 하겠어. 하나님께서 뜸을 들일 때 기다리는 것, 그 말씀을 주실 때 뜸 들일 때 기다리는 것. 여러분, 뜸이 잘 될수록 밥이 맛있는 거예요. 일단 예수님의 말씀을 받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받기만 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설교를 준비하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요. 새벽에 말씀 매일 전하는 것, 그 말씀도 순서대로 정해야 되고, 그 말씀을 또 제가 공부를 해야 되고, 말씀을 받아서 해석을 해야 되고, 삶에 적용을 시켜서 말씀을 여러분 쉽게 알아듣게끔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시간도 30분 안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하나님 말씀만 받아서 이 탭에 저장하고 강대상에 올라오기만 하면 힘이 나는 겁니다. 거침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받기가 어렵지만 그것이 고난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끝나면 안 되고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주실 때까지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대하고 무릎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언제 주실지 모르잖아요. 마리아가 야, 예수님이 저녁 때 기다렸다가 말씀 주실 거야, 아니면은 좀 있다가 몇 시간 후에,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언제 말씀을 주실지 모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새벽에도 나와야 되고 철야 때도 나와야 되고 수요일도 나와야 되고 우리가 앞으로 지정예배도 나와야 되고 언제든지 나와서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흘려버리지 않기 위해서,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날마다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성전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시는 말씀은 약속의 말씀이고 나를 살리기 위한 말씀이고 그 말씀은 나를 복주시기 위한 말씀인 줄로 믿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든지 그대로 순종하고 따라가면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도 기다리셨어요. 볼까요? 누가복음 3장 23절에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에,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언제라고요? 30세쯤 되었더라. 여러분, 30년이 다 채워지기 전까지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 지금 다 컸어요. 이제 알았다고. 내 사명이 뭔지 십자가에 죽어야 된다. 빨리 끝내고 빨리 올라가고 싶어요. 무슨 말을 하든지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느니 가서 포도주를 담그든지 사오든지 빌려오든지 하는 게 낫지 않냐. 말했다가 저 말 들었다가 기다렸다가 실패하면 망신당하면 어떡하지? 예수님 자신 있습니까? 예수님 정말 그런 능력은 있는 겁니까? 어떤 무슨 말이라도 해보세요. 왜 말도 없습니까? 야, 자신이 없나 보다. 도망가고 떠나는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받기 전에는, 예수님이 입을 열기 전에는 답답하고 기다리는 것이 지루하고 불안하고 염려스러울 수 있지만 끝까지 참고 기다렸을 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돌 6항아리에 물을 길어 아구까지 채워라. 할렐루야. 이 말씀 하나 듣기 위해서 그렇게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뭐야? 도대체 이건 뚱딴지 같은 말이야. 정말 아무리 목수라고 해도 남자라고 해도 이렇게 포도주 담그는 그 과정이 있는 것이고 무슨 빌려오는 어떤 순서가 있는 것인데 물을 채우라. 지금 포도주가 없다는데 물을 채우라. 말을 잘못 들었나? 말을 이해를 못하나? 이해력이 떨어지나? 상식이 부족한가? 야, 예수님 말씀 듣기 전에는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들어서도 잘 기억이 나지 않, 30세 될 때까지 기다리셨다. 마태복음 4장 12절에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잡혀갔다는 것을 듣고 이제 후퇴하는 것입니다. 순교할 때까지 끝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자기의 때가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 세례 요한의 때가 아직 안 끝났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하느니라. 언제부터요? 이때부터. 세례 요한이 순교된 그 후부터 광야에서 외쳤던 그 소리, 예언이 이제 메시아 우리 예수님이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들은 다 기다리고 하나님의 그 계획하에 그 순서 아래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도 인내하고 기다려야 된다. 급하다고 해서 하나님 빨리 고쳐주세요. 빨리 응답해 주세요. 지금 빨리 이달 안으로 계약이 돼야 되고 빨리 올해 안으로 문제가 해결돼야 되고 빨리 내가 치료받아야 되고, 그 내 사정이 하나님은 나보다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세요. 나에게 알려주지만 않았을 뿐이지 내가 끝까지 참고 그 고난을 인내로 믿음으로 채워나가면 결국에는 떨어졌던 포도주가 물이 변하여 더 맛있는 포도주로 채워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요, 어떻게 기다렸느냐? 예수님이 포도주가 떨어질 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죠? 알면서 어떻게 하셨어요? 기다리셨어요. 뭘 기다려요? 포도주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 왜요? 포도주가 떨어져야 예수님을 찾아요. 참 인생은 참 그런가 봐요. 떨어지기 전에는 먹고 부어라 마셔라 흥청망청 예수님이 오신 것도 관심도 없어요. 그러다가 포도주가 떨어지고 일생일대에 이젠 문제가 생기니 그때서야 예수님을 찾게 되더라. 그러니 예수님이 기다리실 수밖에 있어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이 필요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도통 고난이 오지 않으면 예수님을 찾을 생각을 안 해요. 평상시에 예배드리고 기도하면 얼마나 좋아요. 평상시엔 코빼기도 안 내밀다가 어렵고 힘드니까 그때서 나오는데 그때서 나와도 감사해요. 목사 입장에서. 그때가 돼도 안 나오고 정말 죽기 일보 직전까지 고집부리고 안 나오다가 나중에 병실에서 만나는, 얼마나 서로 민망합니까? 예수님은 문제를 자기에게 갖고 오기 전까지는 절대 아는 척도 안 하고 모른 척하고 가만히 계셨어요. 예수님은 하인들이 끝까지 순종할 때까지 기다렸다. 뭐요? 여섯 항아리 아구 끝까지 채울 때까지. 순종의 항아리, 고난의 항아리, 인내 믿음의 항아리, 세 항아리가 채워졌죠. 앞으로 6개 항아리까지 다 채울 때까지 예수님은 절대 포도주를 안 만들어 주십니다. 절대 포도주 색깔조차도, 절대 포도주 향기라도 맡게 해주지 않습니다. 예고편도 없습니다. 마트 가면 맛이라도 보게 조각이라도 주죠. 예수님은 절대 없어요. 끝까지 기다리십니다. 뭘요? 저희들이 인내하는가, 아니면 뛰쳐나가는가, 아니면 입방정 떠는가. 못해요, 안 돼요, 틀렸어요, 하나님은 없나 봐요, 난 이렇게 생겨 먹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의 실수를 하는지, 행동에 문제가 있는지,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눈물의 병을 담는지 안 담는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돌 6항아리 물을 채울 때까지, 아구 끝까지 채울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실 때 우리가 눈물 흘리고 고난으로 우리가 낙심하면 고난의 밥이 되지만 고난을 뚫고 나가면 광명이 있고 하나님 예비하신 축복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믿고 어떻게 됩니까? 항아리에 물을 채워 날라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 물로 채웠을 때 포도주가 된 것처럼 내가 눈물로 채우면, 땀으로 채우면 예수님의 핏방울의 그 능력이, 그 보혈의 권세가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분 삶에 큰 은혜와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됐을 때에 하나님 첫 번째 항아리 순종을 채웠습니다. 오늘은 고난의 두 번째 항아리를 채우고 세 번째 인내의 믿음의 항아리를 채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앞으로 네, 다섯, 여섯, 세 항아리를 더 채워야 되는데 끝까지 인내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포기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요셉은 13년, 모세는 40년을 채웠습니다. 우리 예수님조차도 끝까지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인내하게 도와주시고 고난 앞에 무릎 꿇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질병도 떠나가고 문제도 떠나가고 악한 귀신도 떠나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